일본 도치기현에서 태어난 후카다 에이미는 1998년생 3월 18일생 올해 만 24살로 158의 아담한 체구와 위에서부터 80, 60, 86 E컵을 가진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slender형 몸매를 가지고 있다. 골반은 비교적 작은 체형이지만 미드는 성형으로 인해 사이즈가 많이 늘어났다. 예전에 쓰던 이름인 아마미 코코로라는 이름으로 전직 지하 아이돌로 비소녀전사 스파이거의 멤버였고 2017년 2월 사드 크리에이터의 청춘시대 레이블로 데뷔를 했다. 과거 학창시절 뚱뚱해서 어두운 시절을 보냈던 에이미는 75kg인 자신을 25kg나 체중을 감량하고 상경하여 지하 아이돌 활동을 하게 되었지만 인기는 크게 얻지 못하여 미용을 위해 돈이 필요했고 심경의 변화가 생기게 되어 보여주는 것으로 자신을 바꾸고 싶다는 생각을 해서 AV업계에 전향했다는 컨셉으로 데뷔했다고 한다. 이미지와는 다르게 은근히 역관광물을 좀 찍은 편이다. 주로 갭이 큰 아저씨들이 상대역인데 완전한 사육을 방불케 하는 조련을 선보인다. 한 작품에선 중년 남성이 후카다 에이미의 시야에 확보되자 황급히 집으로 도망가는 장면이 나오기까지 할 정도라고 한다. 꼭 역관광이 아니더라도 나이차가 많이 나는 중년 배우들 2, 3명과 같이 찍는 작품이 꽤 많다. 보통 이런 조합은 여자 배우가 당한다는 컨셉으로 한정되다 보니 배우들이 자주 찍지는 않는다. 하지만 후카다 에이미가 붙임성이 좋고 장난기와 능글맞은 면모가 강하다 보니 중년 배우들과도 시종일관 웃음기 가득한 표정으로 정말 재미있게 운동을 하고 때론 상대 남배우를 역관광시키기도 한다. 그래서인지 농밀이나 격렬함과는 약간 거리가 있지만 후카다 에이미의 연기에서는 운동이 진행되면서 그녀가 상대 남배우 혹은 남배우들과 점점 허물없이 유쾌한 마인드로 친해지는 것이 제대로 느껴진다. 그녀의 조기교육은 남들보다 조금 특이했는데 중학교 1학년 때 친구가 전동칫솔로 그곳을 문지르며 기분이 좋다고 해서 전동칫솔을 사와서 켜놓고 문질렀는데 그때 기분이 너무 좋아서 계속했다고 한다. 이후 그녀가 스키를 배우게 된 건 고등학교 때였는데 어디나 그렇듯 아르바이트 하다 만난 4살 위에 연상 오빠에게 빠졌는데 이때 많은 것을 가르침 받을 수 있었고 3개월 동안 속성 강의를 받으며 사귄 후 헤어졌다고 한다. 남자는 성장하면서 외모뿐만 아니라 다른 평가 지표가 많이 바뀌는데 여자는 외모가 최우선이어서 예뻐지고 싶었다고 한다. 고등학교 당시 유일하게 친하게 지내던 남자친구에게 당시 다른 남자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냐고 묻자 다들 주변에서 못생기고 뚱뚱하다고 생각해 라는 말에 충격을 받아 이후로 외모 관리에 신경 쓰기 시작했다고 한다. 2019년 6월 첫 성형을 했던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강남구의 이드병원에서 동의를 하였고 성형 모니터링 모델로 성형 과정과 후기를 공개하였다. 뛰어난 의료기술로 인하여 환골탈태한 모습이 주목을 받았다. 이후 성형을 위해 한국을 방문하는 일본인이 꽤 늘어나 한국의 성형 기술에 대한 일본 홍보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 부산 출신 한국 일본 혼혈이라는 컨셉으로 찍은 출연작이 있는데 이 작품에서 한국어도 꽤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 때문에 보는 사람들이 혼혈 아니냐는 소리를 하기도 했다. 특히 이 작품의 홍보 타이틀이 한국이 낳은 미녀였는데 에이미를 잘 아는 사람들은 한국이 낳은 미녀, 틀린 말은 아니다라고 밈화되기도 했다. 인스타그램 계정 사기꾼이 많다. 진짜 계정은 언더바가 하나고 가짜 계정은 언더바가 두 개 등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다. 본인도 가짜 계정에 주의하라는 트윗을 남기기도 했었다. 이처럼 그녀는 무언가를 알릴 때 주로 트위터를 사용하는 편이며 하루에 하나씩 사진이 올라올 정도로 트위터 활동이 굉장히 활발하다. 웃긴 건 본인은 색드립이라고 생각하며 올리지만 돌아오는 건 팬들의 개드립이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댓글을 이용해 팬들과의 드립 대결뿐만 아니라 그중 재미있는 것을 다시 캡처해서 올리기도 한다. 트위터의 드립잔치가 워낙 활발하다 보니 그게 또 화제가 되어서 드립을 보러 오는 사람들과 드립을 치러 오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모이고 있다고 한다. 심지어 트위터에서 팬들과 노는 것들이 스포츠 신문에까지 실릴 정도인데 그 사실 또한 트위터에 올릴 정도로 SNS에 진심인 것을 드러내고 있다. 유튜브 채널 구독자 100만 명 달성 기념으로 시부야에서 2022년 8월 26일 18시부터 8월 27일 18시까지 24시간 free hug 이벤트를 개최했는데 24시간 동안 총 3,163명에게 free hug를 해주는 대기록을 세우게 된다. 2023년 1월 기준 유튜브 구독자 118만, 트위터 팔로워 318만이다. 키라라의 후원을 받고 최근에 담배 광고를 찍었으며 왕의 로맨스라는 핸드폰 게임 광고에 나오기도 했고 신주쿠역 부근의 미용 클리닉을 오픈해 운영 중이다. 자신이 소중이를 복제한 명기의 증명 장난감을 출시해 여러 성인용품 사이트에서 인기 1위 판매율 1위를 차지하고 있다. 눈빛이 사람을 홀리게 하는 무언가가 있고 전체적인 몸매 균형이 좋은 것 같다. 많은 작품을 해도 항상 스트리밍 순위 1위를 차지할 정도로 본인의 노력이 실로 대단했으며 성형을 많이 해서 호불호가 갈리는 편이라고 하지만 아직도 팬층이 많고 사랑스러운 배우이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